예, 안녕하세요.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2018년도 11월 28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방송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개인적인 약속이 있어서 원래 이제 아까 오후에 촬영을 하려고 했다가 지금 약속을 끝내고 집에 돌아와서 지금 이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아까 제가 오후에 체크했을 때보다 일단 비트코인 바로 차트를 설명을 드릴게요. 시간이 늦은 관계상 바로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제 이 빨간색 라인을 추세선을 아까 이제 오후에 그려놨었어요. 근데 그때는 장대 양봉이 이제 이 4시간 봉에서 15이평선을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음봉이 나오면서 한 차례 쉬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지금 돌파가 일단 됐습니다. 돌파가 됐기 때문에 지금 이 보시면 52평선 초록색 52평선에서 일단 52평선을 넘지 못했지만 저는 이제 이 빨간색 라인 추세선을 넘어졌기 때문에 <coughs> 이 52평선도 넘어줄 거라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무적인 건 뭐냐면 저점 그 11월 25일 날 바닥을 찍고 한번 상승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줬어요. 이 15이평선을 맞고 눌러줬는데 이때 저점을 높였습니다. 저점을 높였어요. 저점을 높였고 지금 이제 RSI도 보시면 이제 강세 divergence가 나왔어요. 보시면 저점을 높였죠. 저점을 높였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은 빠졌는데 RSI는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자리에서 이제 반등으로 이제 갈 수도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좀 더 이제 큰 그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coughs> 지금 이제 현재 위치가 2015년도 초에 이렇게 상승 overshooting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눌러주고 이렇게 조정을 거치면서 눌러줬던 이 자리와 이제 비슷한 움직임으로 갈 수도 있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보시면 제가 지금 수평선을 하나 그렸는데 거의 300달러 선에다 수평선을 지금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보시면 300달러 고점을 넘지를 못하고 계속 맞고 떨어지고 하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이 채널의 하단부를 따라서 상승을 하고 채널의 하단부를 마지막으로 닫고 그 다음에 이제 반등을 해서 이 300달러를 넘어줍니다. 넘어주고 눌러주고 이제 반등하면서 올라갔어요. 그럼 지금도 이제 전 그렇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자리를 이때 이제 한번 잘 기억해 보세요. 2015년 이 초창기와 이제 비슷하게 움직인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위치 6월 저점 5,700달러 선, 5,700달러 선 까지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5,700달러 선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coughs> 반등이 나와줄 수 있고, 일단은 3,000달러까지 내려오진 않았어요. 3,000달러까지는 내려오진 않은 상태에서 일단은 지금 이 채널 바닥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이 나왔고, 지금 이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반등은 저는 이제 5,700달러 선 정도까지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냐면 한 가지는 이 지금 2015년도 이 초 움직임처럼, 이게 근데 거의 10개월이거든요. 이 박스에서 갇혀서 300달러와 160달러, 300달러와 거의 150달러 이 라인에서 이렇게 박스 형태에서 갇혀 있었던 게 거의 이제 10개월입니다. 10개월인데 지금도 이제 그런 형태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뭐냐면 지금 이와 같이 이런 식으로 반등 주고 5700 맞고 떨어지고, 반등 주고 떨어지고 하면서 저점을 높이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이 보시면 이제 직각 삼각형 이 채널 하단부와 이 5700달러 라인, 이 라인을 이제 돌파를 해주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지금 기간을 보면 2019년도 한 4월이니까 이제 그 SEC에서 ETF 승인이 지금 오늘 이제 SEC 의장이 얘기를 했죠. ETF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12월 말에 이제 있는 게 승인이 안 되고 2월로 다시 연기가 된다라고 하면 그때 맞춰서 이제 돌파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아니라고 하면 그 헥사 그 스펑키님 방송에서 이제 뭐 헥사에서 <coughs> 이제 얘기했다는, 일단 반등이 한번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3000달러까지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반등이 나오는. 저는 이 흐름은 좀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때도 이제 보시면 물론 찍어줄 수도 있지만 돌발 악재가 나온다고 하면 반등해주고 3000달러까지 눌러줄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뭐 헥사 그 헤지펀드 매니저들이 뭐가 좋다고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그런 좋은 정보를 줄까라고 또 생각을 해보면 굳이 여기까지 오지도 않을 수도 있다. 이때도 보시면 2015년도 이 처음 이 급락 나왔던 이게 가장 저점이었던 거예요. 물론 그 이후에 마지막 상승하기 직전에 다시 한번 급한 하락이 급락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반등해서 올라가지만, 그래도 이 라인은 보시면 이때는 196달러고요. 2015년 초에 빠졌던 자리는 158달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도 이 저점을 훼손하진 않고 이제 반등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제가 예상하는 시나리오는 여기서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돌파하는 이 흐름.
그리고 이제 좀 더 좋은 흐름이 나온다. 좀 더 이제 백트 거래소 나오면서 좀 더 좋은 흐름이 나와서 연말에 상승 랠리를 핀다라고 하면 일단 5,700달러까지 붙여주고 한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상승해주고 보시면 여기 고점 있죠. 고점 여기 보시면 이제 8,300달러 이 고점에서 다시 한번 눌러주고 또 올라가고 또 이 고점에서 한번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뭐 이 흐름이 나오면 좋겠지만 이건 이제 가장 나이스한 흐름인 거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던 흐름으로 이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4시간 봉에서 이 빨간색 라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일단 지금 돌파를 해서 올라가 준다고 하면 5,700달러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한 가지 이제 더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제가 이제 이때 이 수렴했던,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수렴했던 이때 이제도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거예요. 뭐냐면 물론 이때 다 팔고 이때 다 팔고 이때 받으면 좋긴 하겠죠. 좋긴 하지만 이때 팔고 이때 다 사면 다시 올라왔을 때도 또 팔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단타를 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이제 심리상. 왜냐면 이때 팔아서 한번 이득을 취해봤기 때문에 이제 단타를 계속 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물량을 단타를 하게 되면 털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장 제가 봤을 때 이제 수익률을 개인 투자자들이 극대화하는 방법은 제 개인적인 견해는 교체 매매를 하거나 교체 매매를 통한 개수 늘리기 <coughs> 또는 일단 지금은 이 장기 상승 채널에 봤을 때 하단부이기 때문에 이때도 쌌던 거고 지금 떨어지는 이 중간도 싼 거고 지금 채널 바닥에 있는 이 구간도 이제 싼 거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이제 뭐 박스 형태 움직임을 저점을 높이면서 박스 형태의 움직임을 수렴 과정을 거친다고 하더라도 이때도 다 매수 타이밍으로 보면 되겠다. 이제 오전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혹시 이제 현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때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현금 여유가 좀 없으신 분들은 일단은 바로 매수하지 마시고 현금을 이제 키핑해 놓으셨다가 모아 놓으셨다가 여기서 이제 빠져서 만약에 3,000달러까지 이제 급락이 나와주면 그때 매수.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일단 기존 보유한 물량만 보유해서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현금을 일단 두고 계시는, 왜냐면 뭐 현금 있는 대로 사다가 갑자기 이제 생활비가 필요하다거나 이런 상황이 벌어져서 지금 뭐 이 가격에서 비트코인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 현금은 항상 여유를 갖고 이제 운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비트코인 설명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좀 늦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이제 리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coughs> 지금 일단 리플은 리플 비트 차트고요. 리플 비트 차트 보시면 이 제가 박스 상단부가 9300 사토시라고 말씀드렸어요. 9300 사토시. 그리고 상단부 박스 상단에 이제 는 6800 사토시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빨간색 이평선, 일봉에서 빨간색 이평선, 15 이평선을 올라오고 있는데, 물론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고 터치는 해주고 적은 있지만 일단은 봉 마감 자체는 항상 이 위에서 마감을 했고, 현재 보시면 이 박스 상단부를 돌파한 이후에 일봉 마감을 박스 위에서 계속 했습니다. 박스 위에서 계속 했고, 현재는 또 이제 이렇게 박스 아래로 잠깐 내려와 있긴 하지만 일단 지금 보시면 이 15일평선, 네, 15일 이평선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지금 리플은 만약에 리플이 시장에서 이제 가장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리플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매수 타이밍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야, 이렇게 비싼 가격에서 어떻게 살 수 있냐? 보세요. 박스를 돌파했다라고 보고 이제 돌파해서 어느 정도 안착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여기가 이제 바닥이 되는 겁니다. 예, 여기가 이제 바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매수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만약에 이제 좀 높은 가격이어서 부담스럽다고 하시면 분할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분할로. 만약에 내가 리플이 하나도 없는데 이제 리플을 어떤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시키신다고 하면 뭐 100에서 나눠서 일정 부분 편입을 하시고 여기서 뭐 1차 매수. 그 다음에 지금 이 추세선이 하나 더 있어요. 빨간색 추세선, 이 저점과 저점을 잇는 이 빨간색 추세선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깨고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이 빨간색 추세선이 아마 제 생각에 또 52평선이 올라오고 있어서 그 언저리에서 이제 지지를 한번 받을 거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두 번째 매수는 뭐 이 정도 타이밍. 그래서 이제 매수를 해주면 되고, 스텔라 같은 경우는 지금 장기 이평선인 120하고 201 이평선까지 눌러줬어요. 스텔라도 이제 대형 알트 중에서 강한 종목이었는데 장기 이평선까지 눌러준 상황입니다. 그러면 3차 매수는 장기 이평선인 201 이평선, 201 이평선까지 해서 나눠서 세 차례 나눠서 매수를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만약 여기서 그냥 날아가 버리면 1차 매수로 만족하고 끝내는 거고, 빠지면 뭐 처음 매수한 거는 비싸게 샀지만 또 추가적으로 싸게 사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꾸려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이 없으신 분에 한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 저는 이제 이미 리플 포지션이 있는 상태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기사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그 오늘 오전에 나왔던 기사예요. 그래서 미 SEC 의장이 비트코인 ETF 시장 조작 및 자산 피해 우려가 있다라고 해서 제이 클레이튼이 그래서 ETF에 좀 더 이제 부정적인 어떤 시각을 갖고 있는 것처럼 이제 얘기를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지금 이제 코인니스 기사고요. 코인니스 기사인데 이제 오후에 저녁 때 나온 기사를 제가 두 개를 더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뭐냐면 9시 10분에 올라온 기사인데, 나스닥 반에크와 파트너십 체결, 그래서 디지털 자산 상품 출시 목표로 한다는 겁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미국 나스닥 증권거래소와 미국 투자회사 반에크가 지금 이제 ETF를 승인받기 위해서 이제 SEC에 넣은 그 회사죠. 그래서 반에크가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으로 나타났다. 양측은 이를 통해 공동으로 적법하고 투명성을 갖춘 디지털 자산 상품을 출시할 예정이다. 앞서 블룸버그 통신은 두 명의 소식통을 인용, 나스닥 거래소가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다. 소식통은 나스닥이 선물 거래를 출시하기에 앞서 미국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 CFTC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해왔다라고 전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오전에 이제 SEC 의장이 ETF에 약간 부정적인 어떤 의견을 피력했지만, ETF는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간이 연기가 되면 연기가 됐지 어찌됐든 이건 승인되는 거다. 미뤄질 수는 있어도 어찌됐든 승인이 될 거다라는 거죠. 승인이 될 것이기 때문에 시기가 문제인 거예요. 시기가. 그래서 이거를 뭐 계속 뒤로 미룰 수는 없는 거예요. 이제까지 계속 뒤로 미뤄왔고 2018년도 거의 한 해를 지금 이 ETF를 계속 준비를 해왔다고 하면, 기관들이 들어오기 위해서, 그러면 적어도 이제 내년 2월 말 전에는 ETF가 저는 승인이 날 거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나스닥과 반에크가 이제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도 긍정적인 기사예요. 나스닥이 어찌됐든 이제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SEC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 ETF가 승인되기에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좋은 기사인데, ICE, 그러니까 나스닥 세계 최대 증권거래소의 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 CEO 제프리 스프레처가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장을 이어가고 있지만 비트코인 시장을 우려하지는 않는다라고 말했다. 이어 그는 암호화폐 가치가 단기적으로 급변동하고 있지만 이 때문에 마켓 전반에 대한 중장기 관측을 바꿀 생각은 없다며 디지털 자산이 살아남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덧붙였다. 혹시 그 비트코인 고래 지갑 있잖아요. 10만 개. 그 <laughs> 지갑의 주인이 제프리 스프레처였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이제 긍정적으로 갖고 있고, 이분이 만약에 그런 지갑의 주인이라고 하면 <coughs> 좀 더 비트코인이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여력이 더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디까지나 이거는 제 그냥 개인적인 바람이에요. 바람이고, 일단 이렇게 코인니스 기사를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 관련된 이제 기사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이제 일본 의원이 이제 얘기한 내용을 한 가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뭐냐면 암호화폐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대비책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지 그 상원에 해당하는 참의원 후지마키 다케시 의원이 일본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BTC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미래에 존재할 수 있는 하이퍼 인플레이션 문제의 대비책으로 암호화폐 혹은 달러를 비축해둬야 한다고 말했다. 또한 이날 그는 암호화폐에 대한 다소 무거운 과세 정책과 일본에서 2020년부터 암호화폐 과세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죠. 엄격한 규제는 산업의 성장을 저해하고 있다며 지적하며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산업의 미래는 밝다. 국가 차원의 지원이 뒷받침돼야 한다고 진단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지금 얘기를 왜 소개를 시켜드렸냐면, 이제 한번 제가 <clears throat> 중국 관련된 기사를 하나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오늘 오전에 이제 나왔던 조선비즈 기사고요. 보시면 과도한 달러 부채 신흥국 위협, BIS 중국발 금융위기를 경고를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외화 부채, 중국, 멕시코, 브라질, 러시아가 많다는 거예요. 보시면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통화 긴축에 고삐를 죄면서 미 달러 가치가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신흥국 기업이 대거 발행한 달러 표시 채권이 해당 기업은 물론 해당국 경제의 취약성을 키울 수 있다는 경고가 국제결제은행 BIS에서 나왔다. 중국 기업을 중심으로 달러 표시 채권 발행이 급증한 것이 신흥국 시장의 경제 금융 안정성을 위협할 수 있다는 경고로 풀이된다. 신현송 BIS 조사국장과 발렌티노 브루노 미국 아메리카대 교수는 최근 발표한 통화가치 하락과 신흥국 기업의 고통 보고서에서 달러 강세로 해당국 통화가치가 하락할 때 달러 표시 채권을 발행해 자국 통화를 많이 축적한 신흥국 기업일수록 주가가 크게 하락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밝혔다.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제가 이제 달러 대 위안화 차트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보시면 지금 이게 달러 대 위안화 차트인데 이렇게 이제 그래프가 처음에 2000년도, 2006년도부터 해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떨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달러 가치가 떨어진 거예요. 위안화 강세로 간 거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중국 기업들이 달러 빚을 썼어요. 달러 빚을 썼는데 갚을 때 보니까 오히려 덜 갚아도 되는 거예요. 달러 빚을 써서 위안화로 바꿔서 막 쓰다가 다시 달러로 갚을 때 되니까 이제 달러 가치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빌린 돈보다 더 할인된 가격으로 갚아도 된다. <clears throat> 거기에 미국 달러 금리가 중국 금리보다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 면에서도 혜택을 보고 달러 가치가 떨어져서 재미를 본 거죠. 그럼 이제 그런 기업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 구간 안에서 재미를 본 기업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중국 기업들이 달러 빚을 계속 썼습니다. 계속 썼고 지금 이제 이 구간 2010년도부터 금융위기 이후에 이 구간에서는 그래도 어떤 박스권 안에서 움직인 거예요. 보시면 이제 1달러당 6위안에서 6.6, 그러니까 뭐 10% 안팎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겁 없이 계속 달러 빚을 썼습니다. 달러 빚을 썼어요. 금리가 이제 낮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제 보시면 1달러가 이제 7위안을 넘어가려고 하고, 제가 계속 이제 위안화 차트가 위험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게 지금 중국 인민은행에서 인위적으로 개입을 해서 계속 막고 있는 거예요. 이 7위안을 못 넘어가게 하려고. 근데도 이게 지금 뚫리려고 한다는 겁니다. 보시면 일봉 차트로, 지금 이게 주봉 차트였는데요. 일봉 차트로 보면 이런 게 다 지금 인민은행에서 개입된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 날짜 기사를 찾아보시면 개입을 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대놓고 인민은행에서 7위안 넘지 못하게. 근데 막았지만 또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예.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이제 위안화는 약세로 가야 된다고 해서 펀드 매니저가 이제 위안화 약세 배팅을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그 배팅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중국 기업들이 이런 회사채 위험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과도한 달러 빚으로. 그래서 <clears throat> 결국에 이게 도미노 현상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렇게 배팅을 하는, 위안화 약세 배팅하는 그런 펀드 매니저들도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아까 이제 기사도 마찬가지로 그걸 이제 경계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갚을 때가 된 거죠. 갚을 때가 된, 채무 상환을 하려고 딱 하다 보니까 달러가 강세로 한 거예요. 위안화로 바꿔서 달러로 갖고 있었으면 상관없을 텐데 달러 빚을 진 상태에서 달러 빚을 져서 이걸 위안화로 바꿔서 쓰다 보니까 다시 이제 달러로 바꾸려고 하니까 달러가 비싼 거예요. 내려올 줄 알았는데 안 내려오고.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를 드렸잖아요. 제가 아는 대표님이 비트코인을 빌려서 쓰다가 비트코인 빌려서 이제 원화로 사용하다가 다시 비트코인을 갚으려고 했더니 비트코인 가격이 300만 원일 때 빌렸는데 이게 막 500, 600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갚을 때는 아무리 회사가 수익을 내도 갚기 힘든 거예요. 그 빚이 늘어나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중국 같은 경우는 달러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빚이 늘어나는 속도가 이제 빨라지는 건데 이게 아마 이제 가속화될 거라고 보는 거죠. 왜냐면 한번 여러분들이 중국 기업 대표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대표인데 지금 이제 여기서 막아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뚫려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coughs> 하루라도 빨리 갚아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 지금 더 달러를 위안화를 던지면서 달러를 빨리 확보하려고 할 겁니다. 달러 빚을 갚기 위해서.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오히려 이제 슈팅이 나올 수 있다. 7위안이 뚫리는 순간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됐을 때는 나머지 기업들도 도미노 현상으로 이제 무너질 수 있다는 거죠. 뒤늦게 아, 좀 그래도 버텨봐야지 했던 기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중국 기업들 중에 아, 7위안에서 떨어지겠지라고 생각했던 기업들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왜냐면 미국이 이제 금리 인상을 할 것이고, 중국도 마찬가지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중국은 똥배짱으로 금리 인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중국도. 왜냐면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는데 중국이 계속 금리 인상을 안 하고 버틴다. <coughs> 이거는 이제 아까 얘기했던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가겠다는 겁니다. 아까 제가 그 일본 참 의원이 얘기했다고 했잖아요. 암호화폐가 하이퍼 인플레이션 대비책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제가 왜 이런 경제 얘기를 드리냐면, 이렇게 됐을 때 암호화폐로 수요가 이제 몰릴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보시면 지금 이게 중국 금리 차트인데요. 보시면 지금 중국 금리는 보세요. 예전에는 막 10%가 넘었어요. 넘었는데 지금이 거의 이제 중국 금리는 바닥인 겁니다. 바닥인 거예요. 바닥인데 중국 금리를 그럼 인상을 여기서 이제 인하는 못 하는 거고, 인하는 꿈도 못 꾸는 거죠. 왜냐면 미국이 이제 금리 인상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럼 중국도 이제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도 보면 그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물가 상승률이 지금 2.5입니다. 2.5. 2.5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물가 상승률 압박을 받기 시작하면 중국도 금리 인상을 안 할 수가 없다. 그러면 중국 이제 기업들은 <coughs> <coughs> 죄송합니다. 자국 내 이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금리 인상 플러스 거기에다가 이중으로 겪는 거예요. 달러 강세. 그래서 어쩔 수 없, 뭐 거기서 먼저 어떻게 보면 빠져나오는 기업들은 사는 거고, 그렇지 못한 기업들은 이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도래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중국이 타격을 받았을 때 그게 이제 우리나라한테도 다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중국 상해 차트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로그가 적용이 되고, 이게 주봉입니다. 주봉, 예, 주봉인데 보시면 제가 이제 채널을 그려봤어요. 채널을 그려봤는데 일단 이렇게 초기에 1990년대 초기에 이렇게 급등을 합니다. 중국 상해지수가 급등을 하고, 지금 보시면 이 채널의 상단부에서 거의 놀죠. 채널 상단부에서 거의 움직입니다. 채널 상단부에서 거의 움직였어요. 근데 움직였는데 지금 이제 <coughs> 채널 중심선에 위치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나와줄 것인가 아래로 꺾일 것인가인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까지 이렇게 반등이 나왔던 것도 있잖아요. 2006년도 그리고 2014년도 이렇게 반등이 나왔던 거는 뭐냐면 중국이 이 아까 보셨던 저금리 기조, 거의 중국 역사상 지금 금리가 거의 바닥금리인 거잖아요.
이 저금리 기조로 인해서 위안화를 충분히 풀어서 그걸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이런 높은 경제 성장률을 유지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제는 힘들어 보인다. 이제 여기서는 위로 간다고 하더라도 이것도 저는 이제 이 채널 하단부로 내려올 수 있는 여지가 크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약간 이탈한 느낌도 들긴 해요, 지금. 그래서 좀 더 물론 지켜봐야겠지만 이게 뭐 단기간에 바로 빠진다 이건 아니겠지만 어찌됐든 중국 기업들이 이제 뭐 디폴트 선언을 하는 기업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 이 중국 상해 지수도 채널 하단부로 내려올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2018년도 11월 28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황방송 2부 방송 굉장히 늦었는데, 예, 제가 늦게 하여튼 방송을 했습니다. 했고, 여러분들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오늘 제가 이제 이 영상 찍은 거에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뭐 의견도 좋고 질문도 좋고 제가 이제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늦은 밤 푹 쉬시고 감사합니다.